자, 소룩스가 장중 14%가 넘는 급등을 보여주다가 5일선의 저항을 맞으면서 윗꼬리를 만드는 망치형 캔들로서 주가가 마무리되는 모습입니다. 현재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내 평균 단가는 올 수 있는가, 본절치기는 가능한 것인가, 아니면 이러다가 정말 상장 폐지 당하는 것은 아닌가, 정말 걱정이 태산이실 겁니다. 오늘 최 박사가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 계좌를 살릴 수 있는 방법과 더불어서 오늘 주가가 왜 올랐고 윗꼬리를 만들었는지 오늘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를 전달해 드릴 테니까 오늘 이 영상만큼은 끝까지 보시길 바라면서 결론부터 빠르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오늘의 주가가 올랐을까요? 소룩스와 아리바이오의 합병 이슈가 있습니다. 그 아리바이오가 미국 샌디에이고에서 생명과학 파트너십에 참가한 그 소식과 더불어서 이 소룩스가 덩달아서 올랐습니다. 그런데 특이점이 발견됐습니다. 자, 이번에 주가가 왜 폭락했죠? 대주주의 반대 매매 때문입니다. 자, 그 반대 매매 원인이 무엇입니까? 대출이죠. 자, 정재준 대표가 또다시 대출했습니다. 제가 다시 한 번 더 강조합니다. CB 세력의 평균 단가가 6,451원인데 주가를 올려줄 것이다. 그리고 또다시 폭락을 할 텐데요. 그 폭락의 여파는 다시 한 번 더 대출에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되고 있고, 그 시나리오를 오늘 본 영상에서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계속 강조드리지만 제가 HLB 과거 탈출시켰던 그 경험이 있습니다. 그 기법을 통해서 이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가고 내려갈지 추가적으로 소룩스의 과거 차트를 통해서 비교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께 이번 주 어디까지 올라갈지 이 최박사의 시그니처 차트 분석을 통한 매수가 땡땡원, 매도가 땡땡원 그 가격을 정확하게 제시하겠습니다. 영상 끝에는 구독자 선물 및 소룩스의 투자 전망, 주가 전망 보고서가 비치되어 있으니 오늘 영상 끝나고 받아가시길 바라며, 자, 영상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지금부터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뉴스를 보시게 되면 아리바이오 글로벌 생명과학 파트너십 투자 컨퍼런스 참가라고 나옵니다. 자, 날짜를 보게 되면 2월 24일이죠. 자, 보시게 되면 참가한다라고 2월 24일날 밝혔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런데 저번 주 정규장 2월 21일 장을 마감하고 시간에 상을 갔습니다. 어느 누구도 그 이유를 몰랐죠. 자, 이렇게 세력들이 정보를 먼저 미리 입수한 다음에 주가를 띄워 올립니다. 그 다음 일부 차익실현 물량을 던졌죠.
자, 그래서 이번 상승은 자, 호재성 뉴스로서 주가가 올라간 건 맞지만 우리가 유념해야 될 것은 뉴스가 나오기 전에 반드시 저점 매수를 통해서 이 상승을 반드시 먹어야 된다라는데 그 요점이 있습니다. 자, 그럼 반대로 이 고점 신호가 나오기 전에 우리는 먼저 던져야겠죠. 자, 지금부터 굉장히 중요한 작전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세력의 평균 단가가 자, 얼마라고요? 자, CB 세력의 평균 단가가 6,451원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현재 주가는 3,200원을 찍고 주가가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CB 세력이 어느 정도 주가를 올려준 다음에 exit, 탈출을 할 텐데 지금 또다시 정재준 대표가 담보대출 계약을 했습니다. 자, 이번에 주가 하락의 원인이 대주주 반대 매매라고 다들 알고 계실 텐데 그 대주주 반대 매매 그 원리에 대해서 설명을 저 말고 들으셨습니까? 이 최 박사가 보기에는 이 CB 세력들이 주가를 특정 구간 X1까지 끌어올려준 다음에 애들이 이 CB 세력이 주가를 던지면은 또다시 한 번 더 폭락이 연쇄적으로 날 수 있다. 왜 날 수밖에 없냐? 이것 때문입니다. 자, 잘 들으세요. 내용 어렵지 않습니다. 자, 정재준 대표가 116억 4,700만원 정도를 대출을 받았습니다. 이 주식수를 나눠봤을 때 평균 단가가 얼마죠? 평균 단가가 1,821원입니다. 플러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담보 유지 비율이 200%가 나옵니다. 자, 이 주식 평균 단가의 200%를 더했을 때 주식을 강제로 매도하는 그 가격이 얼마냐? 5,463원입니다. 즉 다시 말씀드리자면 12 세력이 최소한 여기까지는 올려줄 겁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본인들 평균 단가가 얼마라고요? 6,451원입니다. 자, 그럼 애들이 여기서 던지면 안 되겠죠. 더 올려줘야겠죠. 그리고 주가를 던졌을 때 반드시 이 가격을 터치할 겁니다. 그러면은 이 주식수가 자동으로 강제 매도를 하게 되어 있고 이 주식은 상폐 위기에 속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여러분 이거 잘 들으셔야 돼요. 자, 내용이 어려울 수 있지만 들으셔야 됩니다. 자, 보시게 되면 주가가 폭락을 했습니다. 자, 이 구간, 이 구간입니다. 자, 가격이 얼마였죠? 자, 6,600원이 붕괴되니까 주가가 1차 대폭락을 합니다. 그 다음에 6,000원이 깨지는 순간, 정확히 5,999원이 깨진 순간 주가는 폭등을 했습니다. 왜 폭락을 했습니다. 왜 폭락을 할까요? 이번에 주가가 왜 폭락을 했는가? 이 대출 때문입니다. 정재준 대표가 대출을 했고 주식수를 나눴을 때 평균 단가 얼마라고요? 두 개 다 3,333원입니다.
자, 담보유지 비율이 200%, 180%였죠. 자, 플러스 200%를 했더니 자, 가격이 6,666원입니다. 자, 이 가격이 1원에 낮아지면은 강제 매도를 하게 돼 있습니다. 플러스 100, 자, 이거 물결 해야 되겠죠? 자, 보시게 되면 180%를 했더니 바운더리가 5,999원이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 이건 주의하셔야 돼요. 이번에 세력의 새로운 작전이 시작된 걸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그 첫 번째 작전 플랜은 자, HLB란 종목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FDA 이슈로서 주가를 끌어올려주고 폭락을 시켰습니다. 점화를 시켰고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들어왔죠. 그리고 주가가 RSI 골든 크로스가 나오면서 이 주가가 거의 원상 복구가 되었습니다. 보시게 되면 주가가 자, 이렇게 올라갔죠. 자, 그래서 주가 조정을 받고 다시 이렇게 갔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자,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들어왔고 보시게 되면은 또다시 RSI에서 골든 크로스가 이제 거의 나오려고 하고 있죠. 그래서 세력들이 작전을 어떻게 칠 것인가에 대한 그 답은 자, 과거 소룩스 차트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좌측 차트 소룩스입니다. 자, 주가가 자, 현재 지금 폭락이 나왔죠. 자, 좀 차트를 좀 키워보겠습니다. 자, 죄송합니다. 자, 여기를 지금 저는 목표가로 보고 있습니다. 이 정도까지 올라가지 않을까. 첫 번째 세력이 세무조사 이슈로 주가가 뺍니다. 주가가 빼죠. 그리고 주가가 반등을 하는데 이 하락분에 대해서 이 정도 아마 갭을 메꾸러 갈 가능성이 있겠죠. 한 50% 정도 폭등을 합니다. 그 다음에 주가가 올라갔다가 내려가죠. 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갭을 채우고 이렇게 내려가지 않을까. 그 다음에 재차 세력이 매집을 한 다음에 이렇게 쏘는 그림. 그리고 자, 직전 하락분 다 만회를 하죠, 여기를. 자, 그래서 1차 목표가는 이 상단 추세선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얼추 자, 12 세력의 평균 단가에 도달할 텐데요. 6,451원을 도달을 할 텐데, 자, 12 세력 입장에서는 지금 이게 문제가 아니죠. 최소한 얼마를 올려줘야 된다? 30%는 올려줘야지 애들도 물량을 던졌을 때 안전하게 수익 실현하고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 박사가 봤을 때 현재 주가가 현재 이렇게 하고 있죠. 자, 내려갔다가 이 정도 올라가고 다시 한번 폭락하는, 그 다음에 이 구간에서 매집을 진행한 다음에 다시 이렇게 한번 올라가는 그림. 자, 여기 추세선 상단에서 지금 저항이 나올 겁니다. 이 매물을 소화한 다음에 뚫을 겁니다. 자, 그러면 최 박사가 보기에는 이 목표가를 여기 정도 설정하면 맞는 것 같습니다. 여기야 맞는 것 같아요. 자, 한 번 저항이 나왔던 곳이고, 그 다음에 여기 두 번 저항, 세 번 저항으로서 이 구간까지는 CB 세력들이 올려주지 않을까라고 최 박사는 생각하고 있고, 그 대응에 대해서 저는 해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어떻습니까? 자, 제 최 박사의 개인 소통방에 소룩스 대응 전략을 적어놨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제가 좀 복잡하긴 하지만 간략하게 알려드립니다. 보세요. 지금 이렇게 1차 N자 파도 목표가는 3,200원 정도입니다. 그래서 제가 수정이 안 돼 있죠. 238분이 정확하게 보셨습니다. 자, 정확하게 최 박사가 여러분들 대응시켜 드렸죠. 자, 시간 확인했습니다. 9시 43분이죠. 자, 고점 언제 찍었습니까? 자, 40분에 찍고, 자, 정확하게 제가 이때 매도 사인을 드렸죠. 자, 그래서 현재 구간 이 최 박사와 같이 대응만 제대로 하실 수만 있다면 여러분들 정확한 자리에서 이 저점 자리에서 물을 타고 반등 때 탈출하거나 저점을 정확하게 잡아서 수익을 극대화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최 박사가 소통방과 이 보고서를 통해서 이 주가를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될지 정확하게 여러분들을 이끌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최 박사와 같이 대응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보고서가 준비되어 있고, 특히나 우리 주주 여러분들 가장 궁금해하시는 게 이 가격대별 대응이죠. 내가 물린 가격대, 이 매물대별 대응이 각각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또한 마지막 최종 목표가까지 자세하게 적어놨으니 투자 보고서를 꼭 받아보시기 바라면서, 자, 나는 최 박사의 소통방에 들어와서 이 대응을 정확하게 듣고 싶으신 분들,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 대응을 듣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자, 상단에 번호가 있습니다. 010-2280-7745로 소라고 한 글자 보내주시거나, 자, 댓글 한번 클릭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파란색 링크가 나오는데요. 이 링크를 클릭하게 되면 자동으로 이렇게 뜹니다. 자, 안 뜨시는 분은 어쩔 수 없이 오류기 때문에 번호를 직접 입력하시면 되고요. 자, 문자로 한 글자 소 또는 소, 룩, 스 적어주시고 여러분들 투자 보고서 한번 받아보시고 대응 전략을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매수가 매도가 이 대응 전략 관련해서 정확하게 분석을 듣고 싶으신 분들, 실시간 대응을 통해서 계좌를 탈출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자, 소통방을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소통방은 핸드폰은 제목을 한번 클릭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링크가 나옵니다. 자, 여기 보시면 1번 링크가 있는데요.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은 자, 제 개인 무료 텔레방에 입장할 수가 있으니 자, 100% 무료니까 얼른 입장하셔가지고 자, 오늘과 같이 실시간 대응을 꼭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입장하실 때 소룩스 질문이 있으시다면은 자, 질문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문자로 최 박사님, 자, 매수 평단가가 얼마입니다. 자, 이번에 알려주신 그 가격 1차, 2차, 3차 매도 때 할 수 있을까요? 자, 이런 진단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비중 조절에 관한 포트폴리오 상담을 받고 싶은데요. 가능할까요? 자, 이런 질문들. 그 다음 더 나아가서 소룩스 말고 최 박사님, 저 현재 삼성전자가 물렸는데 이거 분석해 줄 수 있습니까? 혹시 LG전자는요? 자, 이렇게 저한테 문자로 요청하시는 모든 분들께 자, 세력주까지 같이 여러분들께 고마움의 의미로 나가고 있습니다. 자, 2025년도 이 무료 세력주를 한번 꼭 받아보세요.
다양한 종목들이 현재 지금 나가고 있고, 제가 대표적인 게 어떤 종목이 있다고 했죠? 자, 보시는 것처럼 이 종목은 바닥권에서 어마어마한 거래량이 지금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이 하락의 파동을 뚫고 지금 1파동 조정 후, 자, 1파동 끝나고 2파동이 지금 박스권이 만들어지고 있죠. 자, 그러면 이 목표가를 최소 최 박사가 봤을 때 여기까지만 올라도 단기 파동으로 100%의 수익을 단기적으로 거둘 것을 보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아마 한 달에서 한 두 달 정도면은 달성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되고 있고, 이 주식은 원전 테마주입니다. AI 테마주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도 교육시켜 드렸지만 이렇게 바닥권에서 압도적으로 이 직전 고점에 대해서 압도적인 거래량 터졌을 때는 이 종목은 세력의 평균 단가에 최소 10배를 간다고 했습니다. 심지어 이 단기 파동이 10배가 아닙니다. 기껏해야 2배짜리입니다. 3배짜리입니다. 더 올라갑니다. 그래서 올해 이 종목 반드시 포트폴리오에 넣으시는 것을 저는 추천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아무리 봐도. 이런 종목이 1년에 몇 개 안 나와요. 자, 그래서 자, 꿩 먹고 알 먹고죠. 자, 소룩스 질문도 할 겸 세력주 받을 겸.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자, 질문하시면 되고, 아, 최 박사님 저 질문 혹시 없는데 이거 주면 안 될까요? 라고 하시면 간단합니다. 자, 혹시 세력주 줄 수 있습니까? 자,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매일같이 종목을 받고 싶으신 분들, 자, 이 최 박사가 72 복리의 법칙의 이벤트를 현재 하고 있습니다. 1기가 마감되었고 현재 2기를 선착순으로 100명을 추가적으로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준비물은 100만원으로서 1억을 만들어보는 프로젝트입니다. 자, 그래서 방해하다 찾기 때문에 자, 다시 만들었고, 우리 주주 여러분들, 자, 못 들어오신 분들은 문자로 두 글자 복리라고 적어주시면서 2기 얼른 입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최 박사가 여러분들께 자, 어떤 말 했죠? 자, 이오플로 수익이 11월 25일자부터 273%입니다. 신성델타가 <coughs> 죄송합니다. 자, 10월 달부터 해가지고 97%가 넘어요. 그 다음에 삼부토건이 자, 9월 6일자부터 357%입니다. 자, 이 정도면 말해 무엇하겠습니까? 자, 포스코홀딩스도 단타가 나왔죠. 찍자마자 수익이 한 3% 5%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자, 나는 매일같이 다양한 종목을 받아서 선택적으로 종목을 매수해서 이 시드를 올해 1억을 만들고 싶으신 분들, 자, 꼭 1억이 아니어도 됩니다. 100만 원을 1000만 원 만들고 2000 만들고 3000 만들고, 여러분들 혹시 손실 중이시라면 그 손실분을 복구하라고 제가 이렇게 거대한 이벤트를 무료로 오픈했습니다. 그래서 1기가 마감됐기 때문에 2기 얼른 참가하시기 바라면서, 자, 문자로 두 글자 복리 적어주세요. 그 다음에 복리 텔레방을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만 끝으로 마치도록 하며, 자, 소룩스 혹시 궁금한 질문이 있다면, 자, 만약에 오늘 문자로 궁금한 질문이 있다면은 제가 약속을 하겠습니다. 자, 2월 25일자 화요일날 제가 이것을 영상에서 이야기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만 끝으로 마치겠습니다. 이상입니다.